진짜 쓸데는 없는데 안 보면 잠 못 자는 정보 모아봤다. 후회는 알아서 해. 알루미늄 호일 은색이랑 무광 차이 뭔지 알아? 한쪽은 반짝 한쪽은 무광 의미 있는 줄 알았지? 사실 그냥 공정 차이야. 두 장 겹쳐서 압축하다 보니 한쪽은 반짝 한쪽은 무광. 어디에 어떤 면 써도 됨. 굳이 신경 쓰는 내가 바보였다. 라이터랑 성냥 뭐가 먼저 나왔을 것 같아? 말도 안 되게 라이터가 먼저다. 1823년 라이터, 1826년 성냥. 누가 먼저 불 붙였냐 싸움 나면 이거 들이미면 됨. 사람 몸에서 나는 방귀 냄새. 그거 메탄 때문인 줄 알았지? 아님. 메탄은 냄새가 없어. 실제로 그 냄새는 황화수소 때문인데 이걸 만들어내는 건 내장 속의 박테리아임. 참고로 사람마다 박테리아 다 달라서 냄새도 다름. 그니까 누가 낀 건지 냄새로 구분 가능한 경우도 있음. 쓸데없지만 신기하지? 내 손톱은 왜 자꾸 찢어질까? 물 많이 닿으면 건조해지니까 그런가? 아니다. 실제로 손톱이 갈라지는 건 철분 부족이랑 관련 있음. 특히 젓가락질할 때 힘 빠지는 느낌 나면 진지하게 피 검사 추천. 그리고 왜 콜라는 캔보다 병이 더 맛있게 느껴질까? 기분 탓 아님. 진짜로 다름. 캔은 알루미늄에 코팅돼 있어서 약간의 금속 냄새가 날 수 있고 플라스틱 병은 탄산이 더 쉽게 날아감. 유리병은 가장 탄산 잘 보존됨. 그래서 더 깔끔하고 시원하게 느껴지는 거야. 한술 더 뜬다. 컵라면이랑 봉지라면 끓이면 똑같다고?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됨. 컵라면은 물 부어 먹는 전용이라 면이 덜 튀겨지고 맛도 국물 중심으로 설계돼 있음. 반대로 봉지라면은 센 불에 휘 끓여야 제맛. 심지어 스프도 구성 다름. 참, 지금 내 몸속엔 적어도 한 마리 이상의 진드기가 살고 있다. 눈썹이나 속눈썹에 딱 붙어 사는 모낭충이라는 애들이 있는데 밤에만 활동하고 평소엔 안 보임. 특히 세수 잘 안 하는 사람한테 많음. 그니까 지금 거울 한번 보고 기분 상하지 마. 이 정도 알면 오늘부터 쓸데없는 지식 부자. 말도 안 되는데 자꾸 떠들고 싶어지는 정보지? 좋아요랑 구독 눌러두면 다음에도 더 웃기고 쓸데없는 거 잔뜩 풀어줄게. 다음에도 또 보자, 진상 동지.